원스휴먼의 전설 총기 부착물, 훌륭한 성능을 자랑하는 총기 부착물이지만 인트로 지겹죠? 자, 1, 2편 보고 오시고 오늘도 좌표 보여드리고 이렇게 한 바퀴 쭉 돌 거랍니다. 에픽 레어 등급의 총기 부착물 획득법 3편 초크피크 편입니다. 그리스 여관에서 낡은 함장 워프타워로 이동합니다. 워프타워 왼쪽 길로 달려오시면 유적지가 있답니다. 유적지에 도착하면 중앙에 책을 읽어주고 Q 버튼을 눌러 지도를 활성화한 후 지도를 획득해줍니다. 지도를 꼭 챙겨주세요. 다음은 유적지에서 오른쪽으로 도로를 타고 이동해줍니다. 이동하다 보면 왼쪽에 뾰족한 바위가 나타난답니다. 폭파형 투척물들을 사용하여 바위를 부수면 숨겨진 상자가 나타난답니다. 낡은 함장 워프타워에서 가이아산 구역 워프타워로 이동해주세요. 그 후 도로를 타고 북쪽으로 올라가주면 가시덤불이 보인답니다. 화염병을 던져주면 가시덤불 속 숨어있던 숨겨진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가야산 서부 워프타워에서 에메랄드 호수 남부 워프타워로 이동해주세요. 오른쪽 위로 도로를 타고 가면 라바콘이 보인답니다. 라바콘 안에 서서 길 반대편에 갈라진 표지판이 하나로 보이게 시점을 조절해주세요. 그러면 숨겨진 상자가 나타난답니다. 표지판 이벤트 이후 오른쪽 아래로 쭉 길을 따라 이동합니다. 송곳니 모노리스 아래쪽이랍니다. 이벤트 장소에 도착하면 병원이 보여요. 2층으로 올라와 전화를 받아주고 가장 왼쪽의 가구 위치가 바로 옆 오른쪽 방과 대칭되도록 물건의 F키로 상호작용하여 옮겨주시면 숨겨진 상자가 나타난답니다. 병원에서 나와 오른쪽으로 다시 도로를 타고 이동해주세요. 이벤트 지역으로 오시면 땅 위에서 보라색 빛이 나타나는데 가까이 접근해주면 숨겨진 상자가 나타난답니다. 오른쪽으로 더 이동하여 송곳니 모노리스와 그리스 여관 사이 이벤트 장소로 이동해줍니다. 이벤트 지역으로 오시면 카메라 오브젝트가 있답니다. 말을 걸어준 후 나타난 분신에게 분신과 같은 포즈를 보여주면 숨겨진 상자가 나타난답니다. 다음은 그리스 여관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해줍니다. 이벤트 지역으로 오시면 허수아비 오브젝트가 있어요. 말을 걸어준 후 파랑, 주황, 노랑 순서로 문을 통과해주시면 숨겨진 상자가 나타난답니다. 그리스 여관 북쪽에 작은 집으로 이동합니다. 이벤트 장소에 도착하면 병원이 보여요. 2층으로 올라가 전화를 받아주고 가장 왼쪽 방의 가구 위치가 바로 옆 오른쪽 방과 대칭되도록 물건에게 F키로 상호작용하여 옮겨주시면 숨겨진 상자가 나타난답니다. 송곳니 모노리스 북쪽에 용광로 둥지 좌측엔 절벽이 있답니다. 이 장소로 이동해보아요. 저는 이미 상자를 열어버려 보이지 않지만 이벤트 지역으로 오시면 참고용 이미지와 같은 뾰족한 돌이 보인답니다. 폭발물을 던져주면 돌 속에 숨어있던 숨겨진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방문한 돌 절벽 북쪽의 상록수 포도원으로 이동합니다. 이벤트 장소에 도착하면 라바콘이 보인답니다. 라바콘 안에 서서 길 반대편에 갈라진 표지판이 하나로 보이게 시점을 조절해주세요. 그러면 숨겨진 상자가 나타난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의 상인 세퍼린에게서 스텔라 머시기로 프리즘사이트, 원거리 전술용 사이트, 대형 소음기, 경량 수평 그립, 전술용 손전등, 적외선 사이트를 구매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전설 부착물 편, 에픽 레어 1편, 2편, 3편을 마무리로 필드와 상인에게 구매 가능한 모든 부착물 파밍은 끝이 났습니다.
블랙하트랑 올프렌드는 안 해주시나요?
그건 전설 부착물 편으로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따라와 주시느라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도움이 되거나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봅시다. 참바.